파이코인은 최초의 스마트폰 무료 채굴 앱으로 채굴자들의 든든한 지지를 받고 있다. 해당 앱에 가입한 유저들은 하루에 한 번 클릭만으로 이십사 시간 무료 채굴이 가능하다. 또한 휴대폰 전원이 꺼져도 채굴이 가능하며 추천인을 모을수록 채굴 속도가 빨라지는 장점이 있다. 이 때문에 무분별하게 광고글을 달며 추천을 이끌어내는 경우가 있어 다단계 코인이라는 비판을 받기도 했지만 파이코인의 추천인 입력 방식은 개인 대 개인 형식으로 추천인과 등록자에게만 각각 일 코인씩이 지급된다. 일각에서는 파이코인이 제이의 비트코인으로 성장할 거란 기대를 내비치고 있다. 현재 높아지는 파이코인의 관심과는 반대로 명확한 정보가 부족한 상황이다. 파이코인 개발자 측에 따르면 올해 안에 mainnet을 등록할 예정이라고 홍보하고 있지만 mainnet 등록이 거래소 상장으로 이어진다는 보장은 없다. 최근 모바일 빅데이터 플랫폼 기업 아이지에이웍스가 발표한 가상화폐 어플리케이션 시장 분석 보고서에 따르면 올해 이월 암호화폐 앱 사용자는 삼백십이만 삼천이백육 명으로 지난해 시월보다 백팔십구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다. 이 가운데 이공삼공 비중은 오십이 점 칠 퍼센트에서 오십구 퍼센트까지 확대됐다. 젊은 층을 중심으로 암호화폐 투자 광풍이 불면서 각종 에스엔에스에서는 투자 성공담이 쏟아지고 있다.